영이신 그리스도를 깨닫고 만나는 것이고, 그런데 그 살리는 영이 뭐냐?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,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 믿으시기 바랍니다. 조금 더 창세기로 올라가 보면 요한복음 1장 1절과 비교해보면 예수님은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어요. 그 말씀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6일 창조가 말씀으로 창조되어 그 말씀의 주인공이 성부, 성자, 성령이시다. 사람들은 육체적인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서 우리뿐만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로 3년을 따라다니고도 십자가에 처형당한 후에 다 도망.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. 그 제자 중에 두 제자 자기 고향 엠마오로 가고 있었어요. 부활하신 예수님이 길동무로 변장을 하시고 동무들 속에 합류했습니다. 당신들 주고받는 이 얘기 화제가 뭡니까? 재밌게 얘기하는데 나도 낍시다. 당신 지금 어디서 오는 길이요? 그 예루살렘에서 오지. 아니, 며칠 전에 일어난 예루살렘의 빅뉴스를 당신은 모른단 말이에요. 모르는 척하고 물어보는 거죠. 무슨 일이 있었는데.